안녕하세요. 저는 여덟 살 미소고요. 얘는
다섯 살 하은이에요. 네 살 하은이에요.
학교에서 어린이날 선물로 받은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같이 만들어 볼래?
응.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까까.
까가! 어, 재료 소개해 줄게요. 이거는요, 어, 초콜릿 어, 장식하는 거랑, 이거는 케이크 받침대, 이거는 케이크고요. 이거는 생크림이고요. 이거는 과일 재료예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까고 빵을 여기 올려놓을게요. 생크림을 깔게요.
시작.
생크림 완성했어요.
아,
이제 케이크를 꾸며보겠습니다.
했어요.
토핑은 과일하고 초콜릿이 있어요. 예쁘게 하자. 하나, 잠깐만. 하나하나. 일단 이렇게 할 거야. 언니 말 잘 들어. 이건 언니 거니까. 짜잔, 어때? 잠깐만. 하은이가 이거 올려봐. 여기다가 올려봐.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올려봐, 여기다가. 잘했어. 기다려봐. 아,
어, 진짜 귀 같아.
여기 받침대. 이거 이거는 지금 토끼를 만드는 거예요.
뭘 만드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잘했어. 음, 이건 어떻게 할까?
어, 이거 표지 이렇게 하면 어때?
뭐, 음, 이제 초콜릿 올려볼까?
완성!
완성!
무슨 케이크 제목이 뭐예요?
오케이, 제목은 토끼. 초코에 빠진 토끼.
초코에 빠진 토끼 설명해 줄래요? 보여줄래요?
여기 이거는 동그란 눈이고요. 또 이거는 토끼 귀고요. 또 뒤를 보시면 여기 꼬리가 있고요. 뭐 초콜릿에 빠진 토끼가 이렇게 이렇게 동그란 거 돼 있어요.
음, 잘했네요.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이 축하합니다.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이제 하니.
하나, 둘, 셋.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안녕.